군살 없는 탄탄한 몸매, 따라하고픈 워너비 패션 센스, 맑고 촉촉한 피부를 가진 이 여인의 나이는 사십일 세. 십 대 소녀 같은 쉬루얼의 모습에 웨이보 팔로워는 삼십사만, 인스타 팔로워는 이십사만, 그야말로 에스엔에스 유명 인사가 됐는데요. 더 놀라운 것은 두 동생도 모두 나이를 잊은 초동안이라는 겁니다. 심지어 육십삼 세 어머니까지 세월을 잊으셨으니 진정 나이 잊음 열매라도 드신 건가요? 자, 오 위 이슈부터 보겠습니다.
네.
초, 초, 초동안 뱀파이어 가족이라고 불리는데 정말 뭐 누가 딸이고 누가 엄마인지를 모르겠어요.
네. 음. 그니까요. 그 나이 잊음 열매 어디서 살 수 있나요? <laughs> 아니 진짜 먹고 싶네요.
그러게요.
아니 그리고 사실 동안도 동안이지만 미모가 엄청납니다.
이야.
예, 연예인 가족 아니에요?
네.
네, 셋째 딸은 샤론 슈만 연예인이고요.
음.
브이씨알에 나온 시루얼은 디자이너, 그리고 둘째는 가정주부라고 합니다.
음.
아.
그렇군요.
네.
분명히 뭔가 그 집안만의 이제 디엔에이, 예, 유전자, 정말 비밀이 있을 거예요.
네. 네.
그렇지 않고서 이렇게 모든 가족이 동안일 리가 없잖아요.
네.
예.
그니까요.
네, 이런 거 있다고 하더라고요. 첫째, 자외선 차단제를 꼭 바르고요. 둘째, 커피는 딱 한 잔만 마시고요. 대신 물을 많이 먹는데요. 그리고 셋째, 단 음식은 절대 먹지 않는답니다. 이게 철칙인가요?
야, 정말 놀랍네요.
뭐죠, 이게?
예, 정말 놀라운 건 저도 매일같이 선크림을 하루에 한 다섯 번씩 발라요.
<laughs> 네. 저도 최선을 다해서 바르고 있습니다.
예. 근데 제 얼굴 색을 봐요.
네.
예. 전 진짜 선크림 진짜 나갈 때마다 바르고 다섯 번씩 발라요.
아니,
밖에서도.
아니, 이러면 안 되는데 너무 화가 와닿아서, 네.
아, 근데도 이렇게 얼굴이 까만 타고나는 뭔가가 있는 거예요, 정말.
<laughs> 굉장한 예시를 주신 것 같아서, 네. 아이, 그럼요. 이거 사실 유전자 아니에요, 유전자?
예.
네, 제가 봤을 때 유전자가 한 팔십 퍼센트인 것 같은데 일단 육십 대인 어머니 거의 뭐 한 삼십 대 정도로 보이지 않나요?
맞습니다. 어우,
네, 동갑이라고 그래도 믿을 것 같은데 자, 이쯤 되면 아버지가 궁금해집니다.
맞습니다. 음.
혹시 아버지도 굉장히 동안 아니세요?
아, 아닙니다. 아버지는 전형적 이제 칠십 대, 오히려 이제 팔십 대로까지도 보인다고 하는데요. 이런 동안 디엔에이는 이제 모녀들에게만 내려오는 것 같습니다.
아. 어, 아, 그럼 아버지께서 그 무거운 짐을 다 짊어지신 거야.
아. <laughs>
예, 나의 아내, 또 나의 딸들을 위해서 어떻게 보면 약간 나이 들어 보이는 얼굴을 본인이 다 짊어지시고.
아, 네. 아, 이렇게 혼자서.
역시 가장, 가장답습니다.
네.
예.
차이나는 즐거움 중화TV.